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지혜자의 기도. 기도. 네. 우리 오늘 이 기도가 바로 저와 여러분, 우리의 기도, 나의 기도가 되는 이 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에이아이가 요즘 많은 우리, 살, 우리 삶의 영역에서 우리의 삶을 이롭게 하고 도움을 주고 편리하게 하는 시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에이아이가 만능처럼 여겨지기도 해요. 그러면서 이 모든 편리함을 누리면서 살아가다 보니까 하나님이 필요 없는 세상, 하나님이 없다라고 하는 이 말이 오늘날처럼 자연스럽게 들리는 시대가 또 있을까라는 생각을 우리 한번 해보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사람들은 더 이상 창조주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자기의 생각이, 그리고 우리의 생각이, 곧 그들의 생각이 바로 기준이 되고 진리가 되기도 하며 보편적 상식이 되어져서 도덕은 상대적으로 상대화가 되어버렸고 진리는 조롱을 당하고 그리고 죄는 미화되기도 하는 시대, 심지어 이 죄악이 권리처럼 여겨지는 시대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시인은 오늘 다윗은 오늘 시편 십사 편에서 오늘과 같은 이 시대를 향하여서 어리석은 자의 고백, 어리석은 사람들의 말이 난무하는 시대라고 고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없는 인생, 자기 중심적인 삶의 그 결론이 얼마나 죄악의 것이며 죄악의 길이며 죄악에 편향되어져 있고 결국은 하나님 앞에서 허망한 결실을 맺고 마는지 고발하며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 기도의 자리요, 기도의 밤, 이 밤에 우리는 이 어둠의 시대 속에서 어떠한 삶의 자리를 우리가 앉아 있을 것이고 견제할 것이고 어떠한 삶을 향하여 나아갈 것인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생각하고 그리고 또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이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오늘 우리 본문을 통해서 생각해 볼 주제는 어리석은 사람들의 삶을 우리 한번 살펴보기를 원해요. 하나님 없는 인생의 그 허무함이 오늘 일 절에부터 삼 절까지 아주 잘 나와 있는데 오늘 본문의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어리석다라는 말은 지능이 낮다, 그 단순히 이렇게 미련하다라는 것에 그치지 않아요. 히브리어로 이 어리석다라는 말, 나발. 여러분, 혹시 이 나발이 성경 어디에 등장하는지 아세요?
아세요? 예, 다윗의 아내 중에 아비가일이라는 아주 아리따운 여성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아비가일의 원래 전 남편의 이름이 이 나발이었어요. 그가 다윗이 사울 왕을 피하여서 도망할 때에 부득불 광야에서 그들의 군세들과 군사들과 함께 그 나발의 그 양떼들과 소떼들, 낙, 양, 낙타떼들을 도와주고 지켜주게 되었어요. 본의 아니게 군사 세력이 곁에 있으니 상대적으로 그 양치는 목자들이 이렇게 편안했던 거죠. 그러다가 이제 먹을 것이 떨어져 갈 즈음에, 그리고 추수에 될 때, 예전에 우리가 보릿고개라는 시점이 어느 시점이에요? 우리 이제 쌀농사의 양식들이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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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가고 이제 보리들, 보리들이 이제 추수하기 직전에 어려운 그 시기를 우리가 보릿고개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다윗도 추수할 시기가 지난 이제 다가오는 그 즈음에 먹을 것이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추수 때가 되어져서 나발의 이제 그 사람들이 추수를 하고 이제 먹을 것이 풍족하던 그때에 우리도 조금 도움을 얻을 수 있겠소라고 아주 젠틀하게 건의를 했습니다만은 그가 어떻게 말하죠? 어디서 주인의 개가 종이 상전을 배반하고 떠나서 이런 일들이 요즘 허다하다는 소문이 들리던데 라고 다윗을 모욕합니다. 모독합니다. 이 말을 전해 들은 다윗이 분노하여서 군사를 일으켜서 나발을 침략하고 이렇게 침략하여서 그것을 다 빼앗으려고 할 때에 아비가일이, 그의 아내 아비가일이 이 상황을 듣고 어떻게 다윗의 마음을 이렇게 가라앉히려 먹을 것과 예물을 준비하여 나아가 다윗과 그의 군사, 군대를 맞이하였던 이 사건, 이 사건에 등장하는 인물이 바로 나발이에요. 이 나발은 도덕적으로 타락하고 영적으로 교만해져 있는 그런 상태를 뜻하는 히브리어 말입니다. 즉 하나님을 내 마음 안에서 밀어내고 스스로 삶의 주인이 되는 교만한 영혼, 교만한 인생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의 삶은 어떤 모습이냐? 다윗은 이어서 고발하듯이 말합니다. 부패하고 가증하며 선을 행하는 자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이러한 사람들의 삶을 저 멀리서 방관하시는 것이 아니라 보면 하나님이 굽어 살펴보신다라는 거예요. 몸을 이렇게 숙여가지고 얘 뭐 하는 거야? 라고 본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냥 지나가다 우연히 지나가다 행 가시다 어? 얘 뭐 하는 거야? 이렇게 흘켜보시는 것이 아니라 딱 이 상태로 주목하여서 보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의도적으로, 아주 적극적으로 이러한 사람들조차 하나님의 시선에서 벗어날 수가 없음을 이야기를 해요. 그러다 보니까 다윗이 뭐라고 그러냐면 안타깝게 말해요. 하나도 이런 사람들이 없다. 하나님의 시선에 합당한 자, 합당한 삶을 사는 사람들이 없는 것 같다. 인간의 전적인 타락, 세상의 풍조를 한탄하듯이 말하고 있어요. 이와 같은 다윗의 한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이 없다라고 하는 말이 너무나 자연스럽게 회화자 되어지는 이 시대. 우연히 절을 다니는 고삼 학생과 짧게 좀 대화를 하셨던 기회가 있었어요, 최근에. 이 친구가 이제 여동생 둘을 데리고 왔는데, 여동생 둘은 그 저랑 이렇게 조금 이야기를 하다가, 이런저런 교회에서 좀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가 우리 집이 가까우면 여기 교회 나가고 싶은데 이러는 거예요. 근데 오빠가 그런 말을 해요. 고삼 학생이 어, 절에 가서 스님을 만나서 스님하고 대화를 했더니 스님이 하시는 말이 종교란 인생의 목적을 찾아가는 그 찾아가는 방법이다 라고 이야기해요. 수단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그 말 틀린 말 아닙니다. 맞는 말이에요. 그런데 백 퍼센트 정답 아니에요. 예컨대 우리가 이제 객관식이 있다라면, 객관식이 있으면 요즘은 고등학생 모의고사 객관식은 몇 점이에요? 배점이? 그래, 묻지 않을게. 예, 묻지 않을게. 예. 이 점? 어, 이 점 정도. 그럼 주관식, 주관식 한 몇 점 정도? 한 사 점 돼요? 학, 학, 학생 아니야? 어, 이 점, 주관식 이 점이야? 어, 중학생, 고등학생이 다르네. 예. 아무튼 만약에 그래 이 점짜리 이렇게 문제 주관식이 있다라면 그 답은 한 일 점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사 점 정도, 사 점 만점인 주관식 문제가 있다면 또한 한 일 점 정도, 절반이라고 하기에는 좀 아쉬운 거예요. 근데 그렇게 삶의 목적을 찾아가는 방법으로서의 종교를 수행하던 사람들을 외면하는 것은 우리 온 우주 만물과 우리 인생의 창조주가 되시는 원저자가 되시는 하나님을 외면하고 하나님의 그 말씀을 찾으려 하지 않는다라는 점에서 그들의 한계가 드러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이 없이도 다른 방법을 통하여서 잘 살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확신에 차서 말하는 이 세상 가운데, 그것 때문에 도덕이 상대화되고 죄는 권리로 둔갑하고 자기 욕망이 선이 되어지는 이 시대, 심지어 요즘은 이런 가정을 두고 있는 이렇게 책임감 있는 그 유부남 유부녀들이 뭐라고 그래요? 외도를 하다가 그 걸리면 뭐라고 그럽니까? 드라마 안 보시는군요. 드라마에 보면 유명한 대사가 있어요. 사랑이 죄가 아니잖아.
여러분, 따져보면 사랑은 죄가 아니죠. 맞아요, 틀려요? 사랑해 보시지 않으셨습니까? 수연이 어머님? 네. 사랑은, 사랑은 죄가 아니죠. 맞는 말이에요. 그런데 사랑은 죄가 아니고 사랑에는 책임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기가 책임져야 할 그 사랑을 포기하고 책임을 져버리고 그 또 다른 사랑 안에서 그 사랑이 죄가 아니잖아 하는 말은 분명히 틀렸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시대 가운데 하나님이 하늘에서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말씀하시기를, 역대하 십육 장 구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뭐 하신다고요? 능력을 베푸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시편 십사 편의 말씀과 역대하 십육 장 구 절의 이 말씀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영혼에, 저와 여러분의 심령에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신앙을 각성하게 했던 그 미스바 망대 나팔 소리처럼 여러분 들려지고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심령에 우뚝 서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누군가라는 성령의 그 한탄하는 그 음성 앞에, 거룩한 이 질문 앞에 담대히 대답할 수 있는 자가 바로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이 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두 번째의 말씀, 지혜로운 사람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요. 그런 세상 사람들, 어리석은 사람들의 삶, 삶과 구별되어지는 하나님을 찾는 자의 그 삶에 관해서 이야기를 해요. 먼저 사 절을 보면 세상을 향하여 다시 한번 이렇게 고발하듯이 말합니다. 그들은 죄악을 행하는 삶, 원래 보면 걔네들 다 무식한 것 같으냐? 아닌데 그들이 뭐예요? 그들은 그들의 스스로 지혜롭다 말하면서 어떻게 하느냐? 떡 먹듯이 사람을 먹는다. 사람을 삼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여호와를 부르지 않는다. 무엇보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세상 사람들이 멸시하고 짓밟는 시대였다라는 거예요. 이 말씀은 단순한 묘사가 아니죠. 그들은 하나님을 무시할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지, 믿는 사람들 거침없이 공격해요. 왜 그럴까요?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누구를? 하나님을. 하나님이 없다 하니까 하나님이 두렵지 않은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잠시 모를 뿐이에요. 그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할 뿐만 아니라 심지어 하나님을 무시하며 경외하지도 아니하고 조롱하는 말을 너무나 많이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세상에서 그들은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는 것처럼 보여요. 두려울 게 전혀 없는 사람들처럼 보여요. 하지만 바로 오 절과 육 절에 놀라운 반전이 일어납니다. 악인들이 득세하고 정직한 사람들이 무기력해 보이는 그때에 뭐라고 말씀하느냐? 그러나 거기에서 거기에서 그들은 두려워하고 두려워할 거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 가운데 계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단순히 이 말씀은 하나님의 신존재 증명을 하려고 하는 그런 논리가 아니라, 여러분, 신존재 증명 불가능해요. 여러분, 여러분 이 땅에 저와 여러분이 기르시는 개 가운데 기가, 개가 여러분 저와 이 그 주인을 너무나 사랑해가지고 이웃집 개한테 자기의 주인에 대해서 설명하려고 그런다면 얼마나 잘 설명할 수 있겠어요? 왈왈 왈왈왈 왈왈왈 왈왈. 그들의 말로, 그들의 사상으로 저와 여러분의 그 고, 하나님의 형상을 담은 인간을 어떻게 묘사할 수가 있을까요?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을 피조물인 저와 여러분이 이성과 그 어떤 지적 능력으로, 집단 지성으로 여러분 하나님을 우리는 증명할 수 없어요. 증명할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한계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은혜를 보여주실 때 우리는 그것을 경험하게 할 뿐입니다. 경험하여 알아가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 존재인 것입니다. 세상의 지혜와는 상반된 방향을 가고 있지만 여러분, 살아있는 물고기가 물살에 따라서 이렇게 휩쓸려 흘려내려가지 않고 오히려 그 거센 물살을 이렇게 거슬러 올라가듯이 창조주 하나님의 그 말씀, 지혜자의 삶을 살아가는 이들의 삶은 어떠하냐? 하나님의 시선 가운데, 그 삶 가운데 하나님의 계심을 경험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한 오늘 본문은 뭐라고 그러냐면 두루뭉술하게 말하지 않고 바로 거기에서 하나님의 임재의 지점을 이야기를 합니다. 여호와 삼마, 하나님이 거기에 계시도다 라는 선언이 오늘 본문 가운데 있습니다. 세상이 아무리 타락하고 어두워 보여도 하나님은 절대 의인을 떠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바로 거기에서 그들과 함께 하시며 바로 거기에서 그들의 피난처가 되시고 바로 거기에서 그들의 의로움을, 의로운 삶을, 의로운 몸부림을 하나님은 기억하신다. 그분이 바로 여호와 삼마, 바로 거기에 계신 하나님이시다라고 여러분 오늘 본문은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제가 유튜브 동상을, 동영상을 보다니 제가 자주 보는 그 영상 종류 중에 하나가 고양이에요. 고양이를 너무나 키우고 싶어요. 하지만 키울 수가 없어요. 그 이유는 잘 아실 거예요. 그분이 싫어하십니다.
고양이 눈가리가 너무 무섭대요. 어, 어, 그래서 고양이를 못 키우겠대요. 예. 저 고양이를 되게 좋아합니다. 특히 애기 고양이 너무나 귀엽잖아요. 근데 보다 보니까 이래 엄마 고양이, 아기 고양이 이렇게 있는데 아기 고양이가 이렇게 이제 골목에서 놀다가 그냥 옆집 아저씨한테 맞았어요. 옆집 고양이에요. 아저씨라고 말이에요. 이 옆집 고양이가 애기 고양이가 가까이 오니까 냥펀치라고 아십니까, 여러분? 고양이 펀치가 있어요. 팍 이렇게 때리는 거. 팍 때리니까 아기 고양이가 어른 고양이가 탁 때리니까 벌러덩 자빠지면서 야! 이랬어요. 그 순간 어디선가 쏜살같이 달려오는 존재가 있어요. 누군지 아세요? 엄마 고양이. 엄마 고양이가 와요. 이렇게요. 예, 옆집 아저씨 고양이 깜짝 놀라가지고 도망가는 장면을 종종 봅니다. 육 절을 보게 되어지면 이렇게 있어요. 너희가 가난한 자의 계획을 부끄럽게 하지만 여호와는 그의 피난처가 되신다. 아멘. 세상 사람들의 관점에서 보면 예수쟁이들은요, 굉장히 미련한 사람들, 그들이 보기에는 시대의 흐름을, 시대의 시류를 알지 못하고 그들끼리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 하시면서 하면서 그들이 생각할 때 옳은 길, 그들이 생각할 때 편리한 길, 그들이 생각할 때 넓은 길이 아닌 그들 그냥 이게 그 이 시대의 흐름이야, 트렌드야 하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좋으면 좋은 것이다, 죄악이나 그런 아니면은 불법이 오히려 권리인 것처럼, 그게 지혜인 것처럼 말하는 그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품고 정직하게 살고자 몸부림치면서 법 안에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내 삶 가운데 구현해내고자 몸부림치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너무나 미련해 보이는 거예요. 그냥 세상 흐름에 몸을 맡기듯이 자연스럽게 살아가면 그것이 편하고 나중에 성공의 지름길인데 그게 아니다라고 말하면서 거슬러 올라가는 그런 삶. 그들의 기도는 의미 없어 보이고 그들의 삶은 손해보는 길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조롱해요. 하지만 그들이 알지 못하는, 결국 하나님이 우리들의 피난처가 되신다라는 것. 이 온 우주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의 시선에서 바라보면 저와 여러분이 너무나 지혜로운 사람들이다라는 것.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은혜 안에 거하는 사람들이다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혜는 세상의 관점으로 여러분 정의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의 품 안에서 살아가는 그 사람, 그가 바로 온 우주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이신 하나님이 보시기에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거예요. 때로는 세상이 비웃고 무시해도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고 살아가는 이들을 하나님이 품에 안으시고 보호하시는 그 믿음이 바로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의 믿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푸드풀 저희는 세상 가운데 사는 사람들이에요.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을 보내시면 뭐라고 그래요? 내가 너희를 세상에 보내는 것이 마치 어린 양을 이리 떼 보내는 것 같도 같다라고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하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뭐라 말씀하셔요? 세상 가운데 나지만 전대 가지지 말아라. 지팡이 가지지 말아라. 두 옷 여벌 옷도 가지지 말고 신발도 두 켤레 가지지 말아라. 무슨 말일까요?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너의 공급자가 되어주고 내가 너의 보호자가 되어주며 내가 너의 가이드, 인도자가 되어주겠다라는 주님의 약속인 것입니다. 그러면 이 약속을 붙들고 나아갔을 때 제자들이 짧게는 몇 날 며칠, 길게는 그 더 긴 여정을 어떻게 거지처럼 살다가 왔어요? 아니요. 그들이 돌아왔을 때 주님 앞에 그들은 승리자의 모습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세상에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세상에서 우리는 어떠한 모습을 가지고 있느냐? 세상의 물살에 그대로 떠내려가는 삶을 사는가? 아니면 오히려 세상의 창조주가 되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거슬러 올라가는 삶을 사는가? 이 질문 앞에 또 담대하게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세 번째 주제는 구원의 기쁨을 누리는 거예요. 시편 십사 편의 마지막 칠 절은 이 시 십사 편의 전체의 결론이자 지혜로운 자의 기도가 향하는 그 방향을 보여줍니다. 우리 함께 고백합니다. 시작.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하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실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은 단순히 다윗 한 사람의 고백이 아니에요. 하나님 믿는 믿음의 공동체를 이끄는 리더이자 또한 이스라엘 나라의 왕으로서 여러분 공동체 전체를 향한 회복의 비전을 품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선포하는 선언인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도우심을 가진 향한 확신이 담긴 선언인 것입니다. 말합니다. 시온이 구원에서 시온에서 구원이 나오기를 원한다. 여러분, 시온이 뭐예요? 예루살렘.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장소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가 온전히 이루어지는 거룩한 삶의 자리예요. 하나님의 구원은 한 반드시 하나님께로부터 시작되어진다라는 이 믿음, 그리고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을 절대 외면하지 않으신다라는, 회복시키신다는 신앙의 고백이 이 칠 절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날의 회복의 날에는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거기서, 거기에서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 가운데 계신다. 여호와 삼마, 하나님 반드시 거기에 계시고 바로 그 거기가 오늘 여기다라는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여호와 삼마, 하나님이 임하시는 바로 거기가 여러분 어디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실 하나님의 그 회복, 하나님의 구원, 그 능력의 자리가 그럼 어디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지금 내 안 건강, 아니면 직장, 일터에서 갈등, 아니면 재정 물질의 문제, 아니면 우리 관계, 가족들과의 이런 관계, 아니면 교회나 아니면 다른 사람들과의 이웃 가족 친지들과의 관계, 여기에 여러분 회복을 원하십니까? 무너진 가정의 회복과 침체된 교회 회복, 분열과 갈등 속에 놓인 민족과 사회 회복, 어디에서 시작되어지느냐? 오늘 본문은 말씀하는 거예요. 이 시온을 바라는 자, 하나님의 통치가 온전히 내 삶의 영역에서 이루어지기를 기도하고 결단하는 그 고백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것은 바로 이 한 사람, 이 이러한 믿음의 기도를 드리는 이 한 사람을 하나님은 찾으시고, 비록 세상이 어리석다고 조롱해도 하나님 앞에서 무릎 꿇는 그 무릎 꿇는 한 사람을 하나님은 찾으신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 그 회복의 시작점, 그 시온, 바로 거기가 오늘 바로 오늘 여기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혜란 단순히 지식을 이야기하는 거 아니에요. 일 더하기 일은 그렇죠, 가은이. 어, 역시 독특해요. 자, 우리 나경이. 자, 그러면 루트 이백오십사는 몰라? 여러분, 지혜는 단순히 지식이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사는 삶의 그 태도, 하나님을 인정하기 때문에 그렇게 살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시선을 따라 살아가는 그 삶의 방향이자 삶의 태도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시편 십사 편 이렇게 선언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데 하나님은 보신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찾음 앞에 믿음으로 대답할 자 누구냐 하는 거예요. 여러분, 바로 나, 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저 여기 있어요. 저도 제가 주님을 찾아요. 주님이 찾듯이 나도 주님을 찾습니다. 우리 그림 하나 보여주세요. 마지막 그림. 손든 그림 없나요? 없군요. 네. 아, 이쁜 그림이 있어서 준비를 했었는데 파일에 누락이 되어졌나 봅니다. 세상은 어리석은 말로 가득 차 있고 자기 욕망을 따라 사는 사람들이 더 현명하다라고 여겨지는 시대에 맞습니다. 그런데 그 시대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찾는 자가 분명히 있습니다. 저는 믿어요. 이날 이 민족이 그래요, 저 북한에 우리를 집어삼키려고 하는 저 간악한 무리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여기까지 우리가 이렇게 평안하게 예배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할 수 있는 것, 바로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에서 하나님이 찾으셨던 오십 명, 마흔다섯 명, 사십 명, 서른 명, 스무 명, 열 명, 그 열 명이 오늘 여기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민, 이 나라 이민족을 하나님 긍휼히 여기시고 붙드시고 지키심을 저는 믿습니다. 오늘 이 밤 저와 여러분이 그 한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럴 때 여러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그리고 우리의 삶의 자리를, 그리고 나아가 우리 교회를, 그리고 이 나라 이민족을 회복시키시고 회복시키시고 회복시키실 줄 믿습니다.